용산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저는 이거 가지고 왜 싸우는지 모르겠어요. 이십 년 전부터 거의 모든 대통령이 해왔던 공약이었거든요.
아, 찬성이다.
일단은 찬성. 어, 다만 지금 이 시기에 이것을 꺼낸 이유는 뭔가 그게 좀 납득이 좀 안 되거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굳이 이렇게 또 빨리 가야 되는가, 서둘러서 가야 되는가, 당선자가 가겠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협조해 주는 게 맞지 않느냐.
어. 어.
옮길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당선이 일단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여기서 물러나면 안 돼요.
네. 아.
여기서 물러나게 되면 바로 레임, 레임덕이 아니라 <laughs> 취임덕이라 하죠.
어어.
아예 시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옮기게 되면 국민들의 만족도는 높을 거라고 생각해요. 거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음. 아.
차기 대통령 아닙니까? 차기 대통령한테 정권 인수에 협조를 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소 기분이 나쁘다 하더라도 참고, 그다음에 이쪽에서도 서두를 것 없이 그다음에 그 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좀 갖추고,
아. 예. 그렇죠. 뭐 좀 빠르면 한 사 주 정도에는 옮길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아유, 옮기려면 금방 옮겨야 그거 사다리차가 어쩌고 저쩌고 이삿짐 센터가 고민할 문제를 왜 국가에서 고민을 하고 있어.
아. 그렇죠. 가장 지금 중요한 핫 이슈. 바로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용산 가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저는 이거 가지고 왜 싸우는지 모르겠어요.
어.
어. 사실 그 청와대 이전은 이십 년 전부터 거의 모든 대통령이 해왔던 공약이었거든요.
네. 아.
그래서 옮기는데 뭐 반대가 좀 많은 것 같아요, 현재로서는.
네. 예.
근데 제가 볼 때는 청와대를 옮기는 데는 저는 제 입장은 청와대를 옮기는 데는 뭐 용산이든 그 어디, 어디든 간에 저는 일단은 찬성.
어. 예. 찬성이다.
어.
네.
다만 지금 이 시기에 이것을 꺼낸 이유는 뭔가 그게 좀 납득이 좀 안 되거든요.
음. 네.
그다음에 굳이 이렇게 또 빨리 가야 되는가, 서둘러서 가야 되는가, 거기에 대한 이견은 좀 있지만 전체적으로 그래도 뭐 당선자가, 당선이, 당선자가 가겠다라고 한다면은 그냥 협조해 주는 게 맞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 어. 네. 예. 어. 아. 그럼 교수님 지금 뭐 가겠다는데 청와대 국무회의를 했는데 예비비도 상정을 안 했거든요.
음. 예.
사백구십육억 원이고 또 천이백억 원 더 들 수가 있다.
이게, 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몽니를 부리는 건가요?
그 처음에는 청와대에서 협조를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중간에 틀어버렸잖아요.
네. 어.
아마도 제가 볼 때는 혀-, 청와대 내에서도 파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
협조하자는 파하고 그다음에 틀자는 파인데, 사실은 이 인수위 쪽에서 지금 이슈 파이팅을 좀 잘 못하고 있거든요.
어. 네.
왜냐하면 지금 첫 번째 들고 나온 게 엠비 사면 들고 나오고 용산 이전 들고 나오고 여가부 폐지 들고 나왔거든요.
음. 음. 아.
이렇게 되면은 이게 강성들, 쉽게 말하면 이쪽에 윤 국민의힘 쪽에 강성들에게는 어필할 수 있지만은 중도하고 저쪽에게는 어필이 안 되거든요.
예.
그러면 자기가 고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 자칫. 그래도 뭐 이게 당선인을 워낙 확고하니까 옮기기는 옮겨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교수님?
아마 옮길 겁니다.
예.
왜냐하면은 당선이 일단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여기서 물러나면 안 돼요.
네. 아.
여기서 물러나게 되면 바로 레임, 레임덕이 아니라 <laughs> 취임덕이라 하죠.
어, 취임덕. 어, 어.
아예 그렇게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갑자기 또 오리구이가 먹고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어, 청와대에서 저렇게 강경하게 나온다라고 한다면 윤, 윤 당선자로서도 이것을 물러설 수는 없는 입장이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몰아세울 수밖에 없고, 그다음에 제가 볼 때는 결국 이제 옮기게 되면은 언제, 시간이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옮기게 되면 국민들의 만족도는 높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아.
왜냐하면 시각적으로 일단 청와대가 개방이 되면 거기가 얼마나 좋습니까?
음. 아.
풍광이 그렇잖아요.
상춘재. 어.
그냥 북악산이 다 보이고, 거기가 그, 그 다 보이고, 그다음에 이제 경복궁하고도 연결이 돼 버리는 거잖아요.
야. 제죠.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국민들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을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윤 당선자로서도 당장 당, 당장은 조금 욕을 먹는다 하더라도 어, 강경하게 나갈 수밖에 없는 거고.
음. 예, 예.
예. 근데 지금 그게 아니, 지금 이게 이제 자존심 싸움이 돼버렸기 때문에 한쪽에서 밀리면 안 되는 싸움이 돼버린 거예요.
예. 아. 존심 싸움이 돼버렸네요.
예, 존심 상하게 된 거고, 청와대 쪽에서 조금 제가 볼 때는 장난을 친 것 같아요.
예. 리얼 릴리님께서 미국도 백악관이 있는데 우리도 청와대가 있어요. 국격이 국방부는 좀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의견 주셨는데요.
뭐 그럴 수도 있겠지만은 근데 굳이 뭐 그럴 필요 없어요.
어.
뭐 체코 같은 데는 보니까 그 지나가다 보니까 옆이더라고요. 건물 옆에 이제 대통령 집무실 있고, 그거 뭐 꼭 그렇게 따질 필요 없고, 용산도 뭐 잘 꾸미면 되지 않겠어요?
어. 어. 예. 아.
세종시든 어디든 간에. 예.
예, 예.
그래서 잘 꾸미면 될 것 같고, 저는 뭐 거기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어.
예.
용산 이전인데 요거 하나만 교수님 하나 더 여쭤보고, 왜냐하면 많이들 궁금해하는 게 청와대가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뭐 격노했다. 이게 다른 건 다 좋은데 오월 십일 날 청와대를 개방하겠다. 이게 사실은 감정을 자극했다. 왜냐하면 오월 십일 개방하려면 사월 중순에는 다 나가라 이 소리냐.
음.
이게 사실은 청와대에 있는 지금 참모들을 다 자극시켰다. 이런 얘기 나오던데요.
불필요한 싸움이에요. 제가 볼 때는.
아,
그러니까 싸울 게 아니라 협의를 해가지고 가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대통령도 지금 차기 대통령 아닙니까?
네. 그렇죠. 네.
차기 대통령한테 정권 인수에 협조를 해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소 기분이 나쁘다 하더라도 참고 좀 봐주고, 그다음에 이쪽에서도 서두를 것 없이 그다음에 그 현직 대통령에 대한 예우를 좀 갖추고, 그래서 좀 사이좋게 갔으면 좋겠거든요.
아, 예. 음. 그렇죠. 예. 좀 무난하게.
무난하게 갔으면 좋겠는데 지금 서로 싸우고 있고, 이게 강성 때문이야.
네. 음. 아.
예, 자꾸 강성에만 호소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국방부 관계자 이야기는 뭐 좀 빠르면 한 사 주 정도에는 옮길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아, 옮기려면 금방 옮겨야. 그거 뭐 사다리차가 어쩌고 저쩌고.
아.
그 이삿짐 센터가 고민할 문제를 왜 국가에서 고민을 하고 있어.
아. 그렇죠. 네.
그거를.
이해를 못 하겠어.
그러니까 안보 공백을 정치평론가도 막 고민을 하더라고요.
안보 공백이라는 게 있을 수가 있나?
네. 아.
그게 뭐 그 뭐 이사를 하는데 안보 공백이 생기나? 말이 안 되는 거고.
예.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떤 분은 지금도 안보 공백 아니냐 뭐 이러던데.
아니 뭐 대통령도 그 뭡니까 저기 엔에스씨 회의 참석 안 했잖아요.
네.
그 저 북한에서 그 남북 연락사무소 폭파했을 때도 엔에스씨 참가 안 했는데, 그러니까 안보 공백이라는 게 뭘 말하는지를 모르겠거든요.
예, 예. 어. 네. 음.
그리고 언제든 그런 상황이 되게 되면 벙커든 어디든 간에 상황실에 들어가면 되는 거지.
네.
집무실이 어디 있든 간에.
아.
그걸 과장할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네.
뭐 그런 우려가 있는데 뭐 최소화하면 될 문제고.
어. 아.
근데 뭐 너무들 과장을 해서 이게 이제 정치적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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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로 만들어 버리지. 아니, 그러니까 정치적인 것도 아니고 정략적인 이슈로 만들어 버리니까 문제가 안 풀리는 거예요.
네. 음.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합리적으로 생각을 해라.
아. 네.
근데 우리가 볼 때는 당선인이 좀 불필요하게 서두르는 것 같다. 하지만 그의 의지는 굳다.
음.
왜냐하면 그는 일단 서, 청와대 들어가게, 들어가면 다시 나오기 힘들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안 들어가려고 하는 거다.
네.
아, 그렇구나.
아.
그럼 아예 이해한다. 하지만은 빠른 너무 시-, 조급한 시일 내에 이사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지 않겠느냐. 법을 좀 주의해달라.
음. 음.
이렇게 하면 될 문제를.
네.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 이건 또, 이것도 또 오버잖아요.
오버다.
예.